조금은 낯선 이름의 섬 수마트라로 향했어.
도착했다 드디어.
네, 아, 너무 힘드네요.
메단이야 이제.
너무 힘들어요. 12시간 갔더니.
연착 5시간 되는데 지금 에어아시아 타면 안 되겠어.
12시간 너무 힘드네.
Speaking Korea, t-shirt?
I'm not sure.
공항에서 나가자마자 호객꾼들이 접근해 오는
Oh, Japan.
지금 납치되는 게 아닌가 이 사람한테.
거야.
We want to go to Danang Hotel now.
No, 400.
Is it new? What?
아깐 100이라며.
It's what you want to one one.
No, no, no. You said 100.
Okay, it's not mine. It's I say you.
What the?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게?
쫄지 마, 안마하게 좀 봤어? 그냥.
무서워요.
Kalau nak sinakir kalau nggak jadi jadinya.
네 걱정대로 될 수도 있어. 지금 사람들이 점점 모여들고 있어. 이 사람 호객꾼이고 이게 중에 접선책이야. 삥 뜯는 게 아니면 사실 상관없지 뭐.
지금 못할 형이 있으니까.
어떻게 임마 이거 칼 들고 하면 못해. Hey, we have no time. Where is your driver?
Maybe 5, 15 minutes.
언제까지 기다려야 되나?
1인당 10만 루피아, 10,000원에 토바의 전초기지 빠라빠스로 가기로 했어. 1시간 정도 기다렸나. 이제서야 차가 온 거야.
이게.
인도네시아에서 택시를 탈 때는 항상 긴장 타야 돼. 그냥 다 사기꾼이라고 보면 돼.
Hello. We want to go to Parapat.
자카르타가 아니면 그나마 믿음직한 블루버드 택시도 없고 고젝 우버 같은 앱은 서비스도 안 돼. 사전에 인터넷으로 digging한 다음에 여러 군데 찔러서 가격 협상을 잘해야 돼. 아니면 5배, 10배로 바가지 씌일 수 있어.
Okay, bye.